이렇게 보면 잘 몰라요. tiling이 되는, 되는지 안 되는지. 뭐 물론 얘는 티가 좀 나긴 하는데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이거를 저는 이 곱하기 이로 설정을 해놓고 써요. 그럼 여기 tiling 안 되는 게 확실히 보이죠. 이렇게 tiling 이 곱하기 이 해두시고요. Tessellation 이것도 미리 설정을 해두시면 좋습니다. 근데 얘는 서브디랑 다르게 이렇게 직접 input image를 넣을 건데, input image로는 여기 input image 놓-, 놓는 데 있잖아요. 여기다가 그냥 아무거나 넣을 건데 오늘 비가 오니까 그러면은 이미지가 생겼죠. 이거를 input image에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이미지에서 컬러를 추출을 해줘요. 그리고 여기서 color variation 이렇게 떴잖아요. 지금 요 추출한 색깔을, 색깔을 기준으로 그냥 이거를 눌러보시면은 이 material, 이 사진에서 추출한 색상을 가지고 요 material을 바꿔줘요.